안녕하세요. 아틀리에 젠즈 니나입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롬하츠의 펜 십오입니다. 펜 십오는 클래식한 square 프레임 디자인으로 착용 시 얼굴에 균형 잡힌 인상을 주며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아세테이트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투명 아세테이트 프레임에 sterling silver 장식이 더해져 브랜드의 signature인 고딕 감성과 럭셔리한 분위기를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펜 십오는 캐주얼한 룩부터 formal한 스타일까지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어 daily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크롬하츠의 signature인 실버 크로스 장식이 temple tip에 섬세하게 새겨져 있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펜 십오 모델은 크롬하츠의 독창적인 장식 요소가 돋보입니다. Front pin에는 floral cross 문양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으며 temple에는 금속 장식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완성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전체적인 디자인의 깊이를 더하며 브랜드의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다음은 크롬하츠의 투틱 멜로우 컬러입니다. 투틱 시리즈의 특징인 두꺼운 프레임과 temple의 이중 코어 구조는 다른 브랜드에서는 보기 드문 독특한 요소로 착용 시 고급스러움과 독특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멜로우 컬러는 연한 샴페인 색상으로 피부톤과 얼굴형에 구애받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많은 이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골드 장식은 프레임과 조화를 이루며 브랜드의 signature인 실버 장식과 함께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합니다. 투틱은 클래식한 square 형태의 프레임으로 다양한 얼굴형에 잘 어울립니다. 프레임 상단과 하단은 두께감 있게 디자인되었고 temple 부분은 슬림하게 처리되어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투틱의 가장 큰 특징은 프레임 측면과 temple 끝부분에 위치한 크롬하츠의 시그니처 장식입니다. 이 장식은 브랜드의 독특한 디자인 언어를 잘 보여주며 전체적인 디자인에 깊이를 더합니다. 다음은 방금 소개해드린 크롬하츠 투틱의 other 컬러인 브라운 컬러입니다. 크롬하츠 signature인 두꺼운 프레임을 더욱 극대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프레임의 크기와 형태는 보다 대담하고 도전적인 느낌을 주어 눈에 띄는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투틱은 현대적인 감각을 담고 있으며 클래식한 디자인에 크롬하츠만의 혁신적인 요소를 더한 결과물입니다. 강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다른 아이템들과는 차별화되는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투틱은 기존과는 확실히 다른 더욱 강렬하고 대담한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크롬하츠만의 특별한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투틱을 착용해보세요.
Temple 부분에 각인된 크롬하츠의 크로스 로고는 세련되면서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요소들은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브랜드의 정체성과 클래스를 그대로 전달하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장식 요소에는 전통적인 크롬하츠 디테일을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낸 모습입니다. 양쪽 temple 끝에는 브랜드의 시그니처 실버 엠블럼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으며 이 엠블럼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우아하게 빛을 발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롬하츠의 윌도입니다. 단순한 무채색이 아닌 미세한 투명감과 실버핏이 가미된 세련된 느낌의 그레이로 실버 장식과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가로가 긴 직사각형 shape으로 geek chic 스타일과 잘 어울리며 크롬하츠 특유의 앤틱하고 럭셔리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Eternity vine 장식과 오발 장식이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럽고 실버 장식이 돋보이며 크롬하츠의 아이덴티티를 잘 나타냅니다. 다양한 룩에 잘 어울려 daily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으며 특별한 자리에서도 돋보이는 세련된 아이템입니다. Eternity vine 패턴은 temple과 힌지 연결부에 들어가는 실버 조각 장식으로 정교한 덩굴무늬 조각이 새겨져 있고 이는 크롬하츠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모티브이며 소장 가치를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직사각형 계열의 square flat 디자인으로 다소 각이 살아있는 인상이며 날렵하고 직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rounding 처리된 모서리 부분 덕분에 부드러운 인상도 유지됩니다. 다음은 크롬하츠의 매그넘입니다. 매그넘은 클래식한 파일럿 스타일의 프레임에 천연 우드 소재를 접목하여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특히 프레임의 상단바와 temple 부분에 적용된 우드 디테일은 자연스러운 질감과 따뜻한 느낌을 더해주며 착용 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체적으로 가벼운 무게감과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크롬하츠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는 모델로 자연스러운 소재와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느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Temple의 일부는 바르넛 우드로 제작되어 자연스러운 텍스처와 색감을 제공하고 크롬하츠 특유의 두꺼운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우드 소재를 사용하여 자연스러운 느낌을 강조합니다. Temple의 십자가 장식은 중세의 십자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문양입니다. Gradient gray 색상의 렌즈로 시각적인 부드러움을 주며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롬하츠의 클리타닉입니다.
클리타닉은 독특한 마스크형 프레임 디자인으로 착용 시 얼굴을 감싸는 듯한 세련된 실루엣을 연출합니다. 특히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렌즈는 백 퍼센트 유브이 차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실용성까지 겸비했습니다. 클리타닉은 street 패션부터 formal한 룩까지 다양한 스타일에 매치할 수 있는 유니섹스 아이템으로 패셔너블한 이미지를 연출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Nose pad는 조절 가능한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 코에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Temple tip 끝부분에는 씨에이치 더블 floral 십자가 모티프가 장식되어 있어 화려하고 unique한 디자인을 강조합니다. Temple에는 크롬하츠의 signature인 고딕 십자가 모티프가 장식되어 있어 브랜드의 iconic함이 드러납니다. 티타늄 마스크 프레임으로 독특한 구조와 더불어 고급스럽습니다.